여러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며칠이면 점령할 거라 생각했지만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공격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 지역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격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공격을 막아내고 격퇴할 수 있었던 그 힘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다 함께 힘을 모아 결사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폴란드 등 유럽에 있는 우크라이나인들이 민병대에 자원하여서 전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동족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 또 노인들, 어린아이들이 무고히 죽어간 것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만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전 세계에서 곳곳에서 모여드는 것입니다. 미스 우크라이나로 선정된 자도 드레스 대신에 총을 들고 전쟁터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자원하여 민병대로 전쟁에 참여한 우크라이나인들이 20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들 안에도 아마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을 두고 전쟁터로 향하는 그들 안에 가족을 두고 가는 이런 또 두려움도 있고, 또 그런 어떤 전쟁에 대한 이런 공포심이 어찌 없겠습니까? 하지만 나라를 살리고자 하는, 정말 나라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그들을 전쟁터로 용감하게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흩어지지 않고 전쟁터로 모이는 것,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군인은 도망가지 말아야 됩니다. 전쟁터에 모여서 전우들과 함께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서 성도들과 함께 우리의 적인 사탄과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됩니다. 그 사람이 군인인 것이죠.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악한 마귀와 싸워야 됩니다. 결코 도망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지 않고 함께 모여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도망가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도망가지 말고, 우리는 부끄러운 군인이 아니라 온 성도들과 전우들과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는 승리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모이게 힘쓰라. 그럼 언제 모여야 되는가? 사도행전 2장 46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원하십니다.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길, 함께 기도하기 원하신 거죠. 일주일에 한두 번, 두세 번이 아니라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방 이후 우리나라가 좌익과 우익으로 나누어 분열하고 있을 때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의 단결을 호소하기 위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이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여러분, 유럽의 교회들이 왜 문을 닫고 교회들이 술집으로, 이슬람 사원으로, 또 체육관으로, 나이트장으로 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까? 교인들이 안 모여서 그렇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유럽에 이제 갔어요. 영국에 갔는데 거기가 요한 웨슬레 기념교회, 그 큰 교회입니다. 근데 그 큰 교회에 나이 드신 분들 몇 분만 예배 드리더래요. 참 기가 막히더래요. 이 큰 교회에 예배 드린 사람이 그 몇 명밖에 없으니 얼마나 이것이 참 충격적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에 모여야 교회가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모이지 않으면요, 교회는 문을 닫고 하나님 나라는 승리하지 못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되지 않아요. 마귀가 승리하는 꼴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유럽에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자국으로 자원하여 전쟁터에 나가지 않습니까? 지금 곳곳에서 러시아군을 격퇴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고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 하는 군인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함께 모이고 함께 예배하고 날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봉사하고 함께 복음을 전하고, 그럴 때 우리 교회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나 한 사람쯤이야 괜찮겠지. 이건 여러분 후진국 의식이에요. 나 한 사람만이라도 내가 예배에 참석하고 내가 모임에 참석하고 내가 교회 봉사에 참석해야지. 그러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6.25 전쟁 때 우리나라 학도병들, 그 중고등학생들이죠. 학도병들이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위해서 싸웠습니다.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죠. 실화입니다. 우리나라 학도병 71명이 한국전쟁 당시 포항여중에서 포항을 사수하기에 목숨을 바쳤습니다. 또 부산에서는 학생들 1661명이 입대했습니다. 학생들이 책과 펜을 내려놓고 한 달가량 맹훈련을 받고 전쟁터에 참여해서 목숨을 다해 싸웠습니다. 기마지구 전투에서는 70명 이상의 학도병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학도병들 희생으로 인해 압록강을 막아내는데 엄청난 이 학도병들이 공헌을 한 거예요. 나라를 지키는데 학생들의 힘이 참으로 컸습니다. 참 우리 교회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주중에 수요예배, 금요예배, 뭐 토요일 어린이 예배, 주일 주요 예배, 또 토요일 심방 등 이렇게 다 드리고 이렇게 참석한 아이들이 있어요. 또 토요일 날도 이렇게 심방도 열심히 하고 또 엽서도 쓰고. 여러분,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서 싸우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아이들에게 본을 보여주십시오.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에게 이렇게 믿음 생활하는 것이고 이렇게 주의 몸된 교회에 충성하는 것이다. 이런 본을 보여줘야 우리 세대 아이들이 살고 또 다음 세대에 또 믿음의 아이들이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난 사람쯤이야가 아니라 난 사람만이라도 내가 교회 자리를 지켜야지. 난 사람만이라도 내가 교회 가서 부르짖어 기도해야지. 난 사람만이라도 정말 하나님 교회에 충성된 자가 돼야지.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때 참으로 교회는 승리하고 부흥되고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중에 또 이렇게 새로 오랜만에 예배드려 오신 성도님도 계시고 또 새가족도 분도 또 이제 새벽 예배 나오신 걸 또 보게 됐습니다. 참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자리 지킬 때요, 참 제가 참 기쁩니다. 힘이 되고요. 또 근데 우리 하나님 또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또 성도님들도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 또 기도의 자리 이렇게 또 모임에 함께하면요, 성도님들도 전우들이잖아요. 굉장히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요, 내가 교회에 모이기에 힘쓸 때 교회만 사는 게 아니라 내 생명이 살고 내 가족의 안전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언제 넘어졌습니까? 다윗의 부하들이 전쟁터에서 목숨 걸고 싸울 때 다윗은 낮잠을 잤어요. 일어나서 옥상 어슬렁거리다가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죄를 범하게 되고, 이 죄의 결과로 인하여 다윗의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가 죽고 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에게 칼을 겨누는 이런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 결과로 또 압살롬이 죽게 됩니다. 이 때문에 다윗이 얼마나 울면서 울부짖습니까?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어야 하는데. 또 이 전쟁으로 인해 또 많은 백성들이 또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그때 성전에 가서 제사장들과 함께 예배하며 기도했더라면 이런 일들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2차 세계대전 때 정말 2차 세계대전의 운명이 달렸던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 상륙작전 앞두고 그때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 루즈벨트 대통령이었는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집무실에서 17시간을 기도했다 합니다. 아, 별로 안 놀랐어요? 17시간을 주님 하나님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예, 처칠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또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최고 총사령관이 아이젠하워 장군도 엄청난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때 기도했어요. 성전에서 함께 제사장들과 주의 백성들과 예배하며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시험에 들지 않게 되고 죄를 범하지 않게 되고 또 자녀들에게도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부모들이 성전에서 예배드린 삶, 믿음의 삶을 잘 살지 않아서 본인의 믿음이 떨어지고 또 영적으로 침체되고 세상에 영향을 끼치며 세상을 구원하기보다는 돈과 우상을 쫓는 그런 모습을 많이 자녀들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이것을 보면서 믿음이 안 자라는 거예요. 또 세상에서 죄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없는 것, 그래서 패하게 되는 겁니다. 그 죄로 인해서 또 넘어지고 고통당하고 시험 들고 또 불행을 겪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다 부모에게서 보고 배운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믿음으로 성전에서 예배드리며 또 기도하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면 자녀들은 여러분 다 보고 배웁니다. 여러분, 학생들이요, 교회 와서 약간 졸고 뭐 하는 것 같지만 다 듣고 있어요. 애들이 다 듣습니다. 자녀들도 다 보고 있어요. 아, 저렇게 교회 가서 기도하는 것이구나, 저렇게 교회 가서 예배드리는 것이구나, 이걸 다 보고 배워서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것을 보고 자라지 못한 자녀들은요, 나중에 청년이 되고 어른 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예배합시다, 봉사합시다. 그러면요, 이런 개념이 없어요. 보고 배운 게 없기 때문에 왜 해야 되는지, 왜 교회에서 봉사해야 되는지, 왜 교회 와서 예배되는지 그런 개념도 없고 믿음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때는 너무너무 믿음 세워지는 게 어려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삶으로 보여준 것만큼 가장 강력한 교육은 없습니다. 그래서 늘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자녀들은 그 익숙해져서 아, 이렇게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날마다 교회 오고 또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교회 섬기고 이런 것을 너무나 당연시하게 생각하게 돼서 이 자녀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봤듯이 성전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함께 거하는 것이, 성도들과 함께 거하는 것이 내 자신과 내 가족의 안전과 생명과 믿음을 지키는 일인 것입니다. 제가 부교역자 때 참 여러 성도님들 여러 많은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부교역자 때 보면은 제가 또 심방도 갔어요. 주일날에 예배드리고 스키장 갔다가 부러져가지고 쇄골 부러지면 굉장히 힘들더라고. 이게 몇 개간 거의 누워 있어야 돼. 잘 못 움직여요. 이게 붙어야 되기 때문에. 가니까 벌써 목사님 죄송합니다. 이게 또 회개하고, 또 어느 성도님 또 주일날에 또 예배드리고 또 산에 갔다가 또 다리 부러지고 이런 간증 많이 들으시죠, 여러분? 저만 들어요? 또 어떤 분은 또 연락이 와요. 또 주중에 또 예배 시간에 또 운동 갔다가 또 팔 부러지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는 예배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그 시간에, 기도하는 그 시간에 성도들과 함께 주님을 이름에 부르며 주님을 예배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제가 부교역자 때 어느 주일날 설교를 하는데 그때 한 성도님이 이렇게 엄청 말씀을 듣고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그날 집에 와서도 엄청 울며 기도했대요. 그리고 직장을 이렇게 내려놓고 주일날 직장이 한 달에 잘 못 드렸나 봐, 이렇게 한동안 빠졌나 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백수가 돼서 새벽 예배를 열심히 나왔어요. 그래서 열심히 새벽 예배 한 3개월인가 이렇게 드린 가운데 그 다음에 하나님 직장을 주셨어요. 근데 이 직장이 그 직장 전 직장보다 봉급도 훨씬 더 많이 주고요. 또 일찍 퇴근했습니다. 또 거기서 또 믿음의 사람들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퇴근해가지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또 찬양 집회도 가고 교회 가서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모든 걸 더하여 주시리라. 이 성도님이 벌써 이렇게 하니까 믿음이 자라니까 얼굴도 바뀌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가족과의 관계, 사람들과 관계도 좋아지고 또 하나님 돈도 더 벌게 해주시고 시간 활용도 더하게 해주시고 더 예배하며 더 봉사하며 삶의 질이 달라진 거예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게 없었겠죠. 돈은 벌지만 진정한 마음의 평강과 기쁨은 없고요. 당연히 하나님과 관계도 안 좋고 가족과 관계도 그렇게 내가 하나님과 관계 안 좋은데 좋을 수가 없겠죠. 또 이런 믿음의 모습을 또 자녀들에게도 보일 수도 없고 또 충만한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니에요. 이게 삶의 질이 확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해서 하나님 멀리해서 성공한 거, 하나님 멀리서 돈 벌고 하나님 멀리서 번영한 것은 또 하나님께서 나중에 많이 또 가져가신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삶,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 세상과 물질을 쫓는 삶을 살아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쫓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돼야 돼요. 제가 아주 오래전에 이분은 요리사인데 그런 셰프 같은 삶이죠. 이분이 이제 예배를 잘 못 드려요. 그래서 이분이 그런 고백을 해요. 자신은 어머니도 가장인가 봐요. 어머니도 섬기고 자녀, 또 자기 가족도 섬겨야 되기 때문에 빚이 많대 또 집에. 그래서 어쩔 수가 없대요. 좀 안타까웠죠. 근데 제가 교회에 나와서 다른 교회 이제 청빙을 가고 소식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청년은 나이 많은 청년이었거든요, 굉장히. 어떻게 지내는가? 여전히 어려운 거예요. 여전히. 그렇게 되면 잘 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해야지 잘 되는 것인데 너무나 이렇게 안타깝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요, 순식간에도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축복하실 수가 있는 분이십니다. 또한 순식간에도 많은 걸 가져가실 수가 있는 분이세요. 사무엘상 2장 7절 말씀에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도다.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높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요즘에 많은 분들이 참 직장생활 열심히 해요. 중요하죠. 또 집안생활 열심히 해요. 중요합니다. 운동도 열심히 해요. 운동 중요하죠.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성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긴 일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 것이죠. 사무엘상 2장 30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나를 존귀 여긴 자를 내가 존귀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존귀 여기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다윗은요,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삐까번쩍했던 배경과 스펙을 가진 사람이 전혀 아니에요. 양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흔한, 그 당시에 좀 흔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죠. 근데 그가 하나님을 어릴 때부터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하나님께서 왕의 자 높이시고 권세를 주시고요, 그게 평안을 주시고요, 원수들을 물리치게 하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성경 보면 다윗에게 부를 주셨습니다. 그뿐입니까? 다윗의 자녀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것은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다 보고 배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1000번제를 드리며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며 또 사명을 백성들 섬기기 위해서 지혜를 구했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 이 기도가 맞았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부귀영화와 또 장수와 원수 멸한 것과 모든 것을 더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높입시다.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높여 주실 것입니다. 자, 또 우리는 왜 열심히 모여서 예배하며 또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이걸 해야 되는가? 혼자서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시골 교회의 목사님이 교인 중 한 사람이 다음 주부터는 교회를 예배를 참석하지 않겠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이 교회는 이런 들판, 이 자연환경 속에서 예배당이 없더라도 아니더라도 근데 얼마든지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겨울, 추운 겨울날 저녁 때 목사님이 그 교인의 집에 방문해서 이제 벽난로 앞에서 이런저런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이 성도가 교회 출석에 관한 이 화제를 얘기하는 것은 의도적으로 다 이렇게 피하고 있는 거예요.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목사님이 벽난로 옆에 있는 부젓가락을 집어들더니 불 속에서 단쯤 타고 있는 석탄 덩어리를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난로 밖에 따로 놓았어요. 그러자 그 석탄 덩어리의 불은 이내 꺼져버리고 회색빛 덩어리만 남게 됐습니다. 그러나 벽난로 속에 있는 석탄 덩어리들은 활활 여전히 잘 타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교인이 입을 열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다음 주부터 예배에 꼭 참석하겠습니다. 눈치는 빨라가지고 눈 센스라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중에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린 일에 전신전력을 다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벽난로 속에서 빠져나와 꺼져버린 석탄 덩어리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일을 힘쓰지 않으면요, 나 혼자로는 힘들어요. 여러분 캠프파이어 해봤지 않습니까? 장작더미가 함께 모이면요 활활 타오릅니다. 하지만 거기서 하나를 장작개비를 끄집어내면요 금방 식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또 본인 사정으로 인해서 예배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는 성도들은요 금방 믿음이 식어버립니다. 열정이 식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버리고요, 이게 다 메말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금 함께 모이게 되면요 다시금 믿음으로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나 이런 호랑이 맹수들이 어떤 짐승을 노립니까? 그 무리에서 떨어진 사슴, 영양, 떨어진 그 어린 것을 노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리 속에, 성도들의 무리 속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는데요, 세계적인 성경 주석학자 매튜 헨리는 하와가 아담과 함께 있었으면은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도 이 사탄이 왜 하와를 노렸냐면 아담보다 하와가 믿음이 적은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있는 아담과 함께 있었으면은 하와가 그 유혹을 이겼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캘리포니아 스퀘어 나무는 300피트 정도의 높이까지 굉장히 무성하게 잘 자랍니다. 특이한 것은요, 이 거목의 이 뿌리는요, 뿌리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서 사방으로 길게 뻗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또 더구나 이 군집을 이룬 이 나무들의 뿌리가 서로 뒤엉켜서 이렇게 아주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거센 비바람이 불어도 잘 쓰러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지지해주기 때문에 뿌리로 거대한 나무로 잘 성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과 함께하며 함께 믿음을 지켜가야 됩니다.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우리 가족이 사는 길이고 우리 서로 서로가 사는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라. 그날은 예수님의 재림의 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점점 점점 가까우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했냐면은 마지막 때, 심판의 때에는 세계 곳곳에서 지진이 있을 것이고 전쟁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그 모든 징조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우크라이나 이 전쟁은 그냥 우연히 발생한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있습니다. 이 전쟁을 통하여 전 세계가 지금 핵전쟁이며 여러 가지 공포에 떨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가까우고 있으니 더욱 모이게 힘쓰라. 예수님의 재림이 점점 가까우고 있으니 더욱 모이게 힘써서 예배하며 기도하며 주를 맞이하라.
주님 재림하시는데 우리가 뭐 TV 앞에 있거나 세상 가운데 있거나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날 준비가 안 된 것이겠습니까? 하나님 심판 앞에서 우리가 너무나 두렵고 떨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확성기를 트신 거예요. 이런 전쟁 등을 통하여 내가 곧 갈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주의 백성들아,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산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더욱 모이게 힘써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믿음을 지킴을 통하여 주님을 맞이하시고 이 약한 세대를 이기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더욱 모이게 힘쓰라, 날마다 성전에 모이게 힘쓰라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 주님 우리가 정말 우크라이나인들이 함께 똘똘 뭉쳐서 아버지의 싸움을 싸우는 것처럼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믿음을 지킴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다 더 서로서로 사랑하고 더욱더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를 돌보게 하셔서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 가정이 지켜지고 또 교회가 지켜지고 우리 자신의 믿음이 지켜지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